일단 샴푸는 샴푸? 여기 전성분에 보면 이 세 가지가 어쨌든 이 중간 라인에 들어있고 5,000원. <laughs> 나는 린스 쓰지 말라 하거든?
와, 린스를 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어때요?
근데 sulfate가 있잖아. 탈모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살짝 빼줘라. 그리고 요거 두 개 사세요, 두 개.
그렇게 해도 커피 한 잔밖에 안 하네요.
그렇지. 커피가 더 비싸지 않아?
대표님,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 최근에 내가 다이소를 갔는데 다양한 제품이 원래 많잖아, 다이소가. 근데 헤어 쪽하고 탈모 쪽에도 제품이 엄청 많아진 거야. 근데 거기서 가성비 효과적인 거를 조금 소개를 해주고 싶은 게 몇 개가 이렇게 있더라고.
다이소에도 괜찮은 제품이 있어요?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 탈모 관리를 할 수 있는 도구들도 있었고 샴푸 유목민들 되게 많잖아. 근데 그냥 일반적인 샴푸, 마트용이라고 그러지. 그거보다는 이거 쓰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샴푸들이 있어서 혼자 알고 있긴 좀 그렇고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뭐라 그랬어요?
근데 다이소 제품 많이 저렴하잖아요. 저렴한데 그런 기능적인 것도 다 갖춘 제품이 있다는 거예요?
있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마케팅 비용이 빠져서 그런 거 아닐까 싶어.
네. 그 제품이 많은데 이 중에 어떤 게 괜찮다는 거예요?
내가 그때 봤던 게 일단 샴푸는 red ginseng scalp 샴푸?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여기 전성분에 보면 내가 항상 얘기하는 이 세 가지가 이 중간 정도에 들어가 있고 salicylic acid 하고 dexpanthenol, niacinamide 이 세 가지가 어쨌든 이 중간 라인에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얘는 성분으로 봤을 때는 두피 세정력에 포커스를 맞춘 거야.
그 세 가지가 뭐죠?
항상 얘기하듯이 탈모 샴푸는 머리가 나게 하는 샴푸가 아니고 두피 환경을 조금 더 좋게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얘가 딱 적당한 거야. 그리고 이게 많단 말이야, 이렇게 샴푸들이. 근데 요게 성분이 내가 볼 때는 전체적으로 괜찮고 알코올도 안 들어가 있어. 그래서 나는 괜찮다라고 해서 이걸 추천해주고 싶었던 거는 요 라인.
그건 얼마예요?
5,000원. <laughs> 5,000원이고 미리수가 300ml야.
와, 탈모 기능 샴푸 중에서 5,000원짜리를 처음 보거든요.
없지, 없지. 어떤 분들은 많이들 물어보는 게 팩이나 뭐 이런 것도 물어보는데 나는 린스 쓰지 말라 하거든.
린스를 왜 쓰면 안 되는 거예요?
린스는 그 성분이 글리세린, 그 다음에 실리콘 이런 성분이 들어있어서 코팅을 해주는 거여가지고 린스는 머리카락만 코팅해야 되는데 우리가 머리 감다 보면 머리카락만 이렇게 만지는 게 아니고 두피에 많이 문질문질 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유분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은 그 막이 형성이 되잖아. 그러면 모공이 숨을 좀 덜 쉬게 되겠지. 그래서 린스는 쓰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야. 근데 얘가 보니까 헤어팩이 있어. 헤어팩은 말 그대로 이 모발을 얇거나 건조해서 고민이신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런 팩도 써도 좀 상관없어. 트리트먼트보다는 팩이 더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발견한 게 요거야.
이건 뭐죠?
이거는 보면 워터 트리트먼트라고 그러잖아.
네.
모발에 연모화 되신 분들, 그 다음에 머리카락이 조금 두꺼워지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너무 건조해서 날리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요거 괜찮아.
거기 있는 성분은 어떤가요?
얘도 샴푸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있는데 얘도 나이아신이 있단 말이야.
네.
Salicylic acid도 있고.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떤 분이 적합하냐? 유분이 과다하게 생겼는데 그 유분이 과다하게 생긴 이유가 수분이 부족해서 오버랩된 지성인 두피들, 그런 두피들한테 수분을 어느 정도 충진을 해줘. 미네랄을 어느 정도 충진을 해주면 유분 생성되는 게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용도로 쓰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 얘는 그렇고, 또 다들 뭘 많이 물어보냐? 앰플 쓸만한 거 있냐고도 많이 물어보셨었고, 뭐 이런 것도 보면 뭐 미스트, 헤어 미스트 뭐 이런 게 있잖아. 근데 얘는 약간 향료가 들어있는 건 나는 비추천. 그다음에 여기서 또 깨알같이 방금 설명하다가 뭔가 하나 발견했어.
네.
요거.
그 뭐죠?
스케일링.
그 각질 제거하는 거 아닌가요?
그치. 대부분 보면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샴푸를 하더라도 모공 주변이 청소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 이런 센터들 보면은 두피 스케일링이라는 거를 많이 하잖아. 근데 여러 개 많이 없어서 만약에 못 가. 그러면 내가 홈 케어로 스케일링을 해주세요라고 고객들한테 얘기를 해주거든. 내가 추천해주는 제품이 있어. 생각보다 비싸. 근데 얘는 1,000원이야. 이게 면봉 크기는 다른 데 거보단 조금 작기는 해. 일반 스케일링 제품 전문으로 나온 데는 여기가 좀 길어. 근데 얘는 한 반 정도 되거든. 그래서 얘를 한 번 쓸 때 하나를 쓰는 게 아니고 한 번 쓸 때 두 개 다 써주면 될 것 같아.
이건 어떻게 쓰는 거예요?
얘는 이렇게 뜯어가지고 보면 머리를 섹션을 딱 따.
네.
면봉으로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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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러 주는 거야.
아, 가르마 사이 흰 부분을.
그치, 그치. 두피를 때를 민다라는 느낌으로 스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지.
아, 와, 근데 이거를 다이소 말고 딴 데서 사면 얼마 정도예요?
한 50개 들어가 있는 게 7만 원, 8만 원 정도? 성분이나 이제 이런 걸 딱 보잖아. 얘네 샴푸 만들어졌던 같은 라인이어가지고 주성분이 약간 좀 비슷해.
그러네.
얘네 라인 잘 만든 것 같아, 근데.
혹시 옆에 있는 이것도, 이건 어때요?
자, 한번 볼까? 랩톡 탈모 샴푸.
네.
이거는 보면 뭐 검정콩, 그 다음에 어성초 함유가 됐대. 자, 볼게요.
네.
근데 sulfate가 있잖아.
아, 저기 뭐예요, 이게?
Sulfate는 계면활성제가 약간 알칼리.
약산성이 좋은 건데 알칼리성이어서.
그치, 그치. 그래서 얘는 샴푸 할 때 보면 모발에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고 바로 헹궈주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얘는 세정력은 강하다라는 얘기지. 그 대신 두피의 pH는 살짝 떨어뜨릴 수 있다라는 거.
아, 음,
그래서 sulfate 라인 들어가 있는 거는 깨끗하게 닦이는 장점은 있지만 오히려 보호를 해야 되는 수분막까지 제거를 해버려서 건조해질 수도 있다.
음. 아, 너무 세서 문제다. 근데 궁금한 게 저 셀피트를 많이 봤는데 많은 샴푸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응. 그치.
그럼 다 안 좋은 샴푸인 거예요?
안 좋다기보다 두피에 고민이 있고 탈모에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살짝 빼줘라, 걸러라.
아,
그리고 얘도 보면 쿨링이라고 나와 있는데 쿨링 샴푸가 일시적으로는 개운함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안 좋다. 그래서 얘는 보면 에탄올, 얘도 sulfate 세정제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2,000원 더 싼가?
음. 혹시 그러면 이거 외에 다른 것도 더 추천해줄 만한 제품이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드라이 샴푸.
네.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만약에 머리를 감고 나갔어. 근데 그 유분 많아가지고 개기름 흐른다는 분들 있잖아. 그러면 가방에서 얘를 딱 꺼내.
음,
그래갖고 딱 흔들어. 무스처럼 쓰는 거야. 그래서 두피에다 이렇게 쫙 해가지고 약간 살짝살짝 이렇게 문질러줘.
음,
그러면 얘가 완전 드라이해져.
네.
그래서 개기름을 증발시켜주는 거지. 근데 얘는 자주 쓰는 것보다는 적당해.
어,
왜?
네.
이렇게 무스 형태로 만든 거는 뭐가 많이 만들어졌겠어? 알코올. 에탄올이 많아.
아,
그래서 얘는 그럴 때 한 번씩 써라.
의외로 뭐 되게 많네요. 좋은 것들이.
그니까.
혹시 이 아래에 있는 이런 것들 되게 많잖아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데일리로 쓴다라는 라인인데 봐봐, 용량 보면 어마무시하잖아.
네.
얘는 750이 아까 저거의 2배 이상이란 말이지.
네.
그냥 일반 샴푸라고 보면 되지. 그러니까 내가 샴푸 중에 제일 안 좋아하는 게 sulfate 라인의 계면활성제, 그 다음에 향료 쪽을 되게 안 좋아하는데 그런 애들이 다 들어있어.
네. 샴푸나 이런 거 말고 다른 거에서 다이소 제품 중에서 괜찮은 거 있나요?
응. 그런 거 있잖아. 내가 항상 얘기하는 빗 마사지 얘기를 해주잖아요. 여기 빗 있다. 내가 왜 딱딱하지 않은 거, 플라스틱이 아닌 거, 쇠가 아닌 거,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해주잖아. 쇠로 돼 있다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이런 거잖아.
오.
이거는 너무 자극이 심해. 요거 말고 요거 되게 좋아. 나무로 돼 있는 거고 이렇게 눌렀을 때 쿠션감이 있어.
아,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그리고 근막이라서 이렇게 순환을 해주는데 마사지를 해주면 되게 좋은데 발사빗이나 뭐 이런 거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 근데 그것보다 우리가 의외로 컵 있어, 컵. 자, 일단은 쇠 안 돼, 그 다음에 유리 안 돼, 플라스틱 안 돼 라고 얘기를 했어.
네. 네.
그러면 자, 도자기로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그립감이 되게 좋은 거를 봤거든.
네.
자, 얘는 얼마일까요? 얘는 1,000원이야. 이런 물컵은 뭐냐면 봐봐, 이런 애들보다 여기가 좀 더 둥글어, 입구가.
아, 그러네.
그래서 얘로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서 마사지를 이렇게 해주는 걸 하거든. 이 컵으로 해서 마사지는 하는 거는 한 번 또 다음에 또 올려줄 테니까 일단은 요걸로 해가지고 그냥 문질문질 하세요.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고 되게 시원해 이거.
음, 음.
셀프로 하실 때는 전문가가 아닌 이상은 내가 혈자리를 잘 찾아갈 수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 셀프로 하실 때는 이게 조금 더 편할 거야. 가성비 아주 좋아요. 여기 보면 많이 쓰시는 게 이거겠지?
아, 그거 엄청 시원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제 정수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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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해주는 거 1,000원이야.
예.
<laughs> 얘는 뭐냐면 가볍게 해주는 마사지로 되게 좋아. 손잡이를 잡고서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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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럼 지가 알아서 발이 벌어지면서 해줘.
예.
그러니까 손으로 할 때는 머리카락이 뜯기거나 빠질까봐 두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되게 적합해. 그리고 요거 머리 감을 때 쓰는 거.
아, 이것도 괜찮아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잖아. 그러면은 싼 게 한 5,000원? 그리고 여기 실리콘 끝이 되게 잘 돼 있다라고 하는 거는 한 8,000원, 9,000원 뭐 요 정도 하거든. 근데 지금 두 가지가 있잖아. 금액은 다 똑같아. 근데 나는 얘보다는 얘를 더 추천해. 이거는 뭐 이 실리콘 재질 자체가 좀 많이 약하기도 하고, 이건 오히려 내가 손 지문으로 하는 것보다 세정이 더 떨어질 수도 있어.
음,
얘는 20% 부족해요. 그리고 지금 얘는 보면은 이게 이제 이 갈기가 이렇게 네 개로 이렇게 딱 돼 있잖아. 그래서 내가 이 돌기 자체가 눌러주면서 이렇게 약간 벌어지거든. 그래서 얘는 힘을 주고 그냥 내가 브러쉬를 이렇게 해줘도 세정은 잘 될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거는 살짝 플라스틱 성분이어가지고 정석으로 나와 있는 그런 실리콘보다는 조금은 압이 좀 센데 그나마 뭐 가격 대비해가지고 뭐 한 번씩 써주기는 괜찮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마른 두피에서 내가 뒤로 해가지고 머리 빗질 해주기도 괜찮고, 비듬이 있거나 유분이 조금 심하신 분들은 샴푸 거품 내고 얘를 그냥 마사지 해주듯이 빗어 내리지 말고 그냥 문질문질문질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도 얘도 1,000원입니다. 이것도 보면 양면이야. 하나는 요렇게 돼 있어. 부드러운 거, 미세 모양.
그리고 뒤를 보면은 실리콘으로 돼 있어. 그러면 얘는 두피 마사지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헤어라인 같은 데 있잖아.
네.
왜 우리 얼굴 클렌징 할 때 딥 클렌징 하는 솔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네네.
이것도 괜찮다. 두 개 사세요, 두 개. 두 개. <laughs> 2,000원.
<laughs> 그렇게 해도 커피 한 잔밖에 안 하네요.
<laughs> 그렇지. 커피가 더 비싸지 않아?
그러네요. <laughs>
응. 안에 들어와서 이제 몇 가지를 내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한 번씩 뭔가 물건을 사려고 여기를 왔을 때 직업병인 거죠. 그러니까 딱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런 거 가격 대비해서 좋다라고 했던 거를 이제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영상 보시고 좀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설명을 너무 자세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혹시 광고 받은 거 아니죠?
아니야. 근데 여기 나 할인 안 해주나?
<laughs>
<laughs>